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놀라셨죠? <laughs> 요 아이 보고 놀라셨죠? 근데 저는 행복한 꽃그릇과 가까이 살고 있으니 아무 때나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저녁 늦은 시간, 직원분들이 다 퇴근하셔가지고 한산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곳에 오면 천지가 화분이니 영상 찍을 건 많지요? 예, 이렇게 한상 차렸답니다. 보시겠어요? <laughs> 알록달록 아망떼 18종 64,800원이에요. 와, 이쁘다. 그쵸? 요 아이들이 아망떼. 엑스플랜트에서 많이 보셨죠? 아망떼. 정말, 예, 대표 주자죠? 아망떼가. 너무 예뻐요. 요 아이, 저도 3개인가 갖고 있어요. 근데 너무 이뻐요. 사이즈가 딱 좋은 거예요. 너비가 예, 7.5cm가 됩니다. 너비가 7.5cm. 예, 거의 이게 사이즈는 다 7.5cm 정도가 돼요. 요거는 제일 큰한데 8.5cm. 직경이 7.5cm, 8.5cm. 사이즈가 예, 소분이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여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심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심었고요. 요거 제가 요거 노랑이를 제가 노랑이를 샀던 것 같아요. 이 주황이랑 초록이랑 이렇게 세 개를 샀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아망떼. 아망떼가 오, 이게 18종이나 됩니다. 아, 예쁘죠? 저는 너무 예뻐요. 행복한 꽃그릇에 오면 행복이 넘쳐납니다. 우울감도 없어져요. 스트레스가 싹 풀린답니다. <laughs> 이렇게 이쁜 화분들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힐링이 되는 거죠. 다육이도 힐링이 되지만 이렇게 화분도 힐링이 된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놀고 있어요. 행복이랑 만두가. 지금은 밤이라서 얘네가 야행성이잖아요. 이렇게 놀고 있답니다. 노는 거예요? 싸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아망떼 18종을 제가 진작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어요. 화분이 많잖아요, 원래. 그래서 제가 이제서야 보여드린답니다. 아망떼가 여기 보이시죠?
18종에 18종에 64,800원. 행복한 꽃그릇 전화번호 다 아시죠? 010-3106-3661. 저 외웠어요. <laughs> 이 전화번호 외웠답니다. 언제 어디서든 톡 튀어나온답니다. <laughs> 예, 이쁜 아망떼가 이렇답니다. 가격이. 그쵸? 18개나 돼요. 와우, 너무 예쁘죠? 예. 요번에 또 있어요. 옆에 보실까요? 귀요미. 귀요미. 요 아이들은 아망떼 주니어예요. 아망떼 주니어가 되겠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아망떼. 여기는 아망떼 성인이고 <laughs> 얘는 아망떼 주니어예요. 크기가 이렇게 보실까요? 크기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주니어는 좀 작아서 주니어죠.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도 예쁘죠. 주니어는 미니분이에요. 미니분. 이 아망떼 주니어는 미니분이라고 합니다. 콩분보다는 크죠. 훨씬 크죠. 제가 그래도 사이즈 하나 여기 6cm가 나오고요. 그리고 잎이 작은 아이가 한번 보실까요? 4.5cm, 4.5cm가 나오고 여기는 5.5cm가 나와요. 요 아이들은 콩분보다는 커요. 미니분이에요. 보실까요? 귀요미 아망떼 주니어 14종 37,800원. 그렇습니다. 14종이에요. 주니어는 14종에 37,800원입니다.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이거 <laughs> 세트예요. 이 아이들은 모둠이라고 합니다. 세트 14종 세트예요. 주니어. 아우 예뻐. 저는요 진짜 예뻐요. 제가 화분을 너무 좋아하고 예쁘고 하니까 제가 계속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화분이 제 마음에 안 든다면 제가 여기를 이렇게 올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정말 예쁘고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르듯이 성격이 다르듯이 제가 좋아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좋아할 거라고는 믿지 않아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지금 제가 예쁘다고 하는 요 관점은 제 관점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예뻐하는 아망떼 주니어 14종 37,800원. 너무 예쁘죠?
저는 우리 행복한 꽃그릇을 사랑한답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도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 아이 행복한 꽃그릇은 이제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중국산이에요. 생김새도 알죠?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렇지만 우리 다육이 건강하게 이쁘게 잘 크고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이쁜 아이 또 있어요. 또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이름이 통통화분 꼬두라미 12종 보실까요? 화분 먼저. 와, 참 부드럽죠? 요 화분은 부드러워요. 색깔도 되게 부드럽고 느낌도 부드럽다는 느낌이 나요. 제가 여기 와서 꼬두라미는 요 아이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와, 괜찮죠? 제가 비교를 하자면 뭐라고 하지? 젊은 아이들이 막 젊은 아이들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애기들, 우리 딸내미들도 그렇고 왜 통통 튀잖아요. 애기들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 그런 느낌이 나요. 이 화분 보면서 아우 젊다, 아우 얘들 진짜 애기다 하는 느낌이 들어요. 아우 사랑스럽고, 예, 어루만져 보고 싶고 이렇죠. 이 아이가 6.5cm가 되네요. 꼬두라미라고 합니다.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12종에 37,800원. 12종에 37,800원이에요. <laughs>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10종도 아니고 12종이거든요. 꼬두라미 이렇게 색상별로 4가지. 그쵸? 4가지 디자인에 3종. 색깔이 보라, 흰색, 주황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실까요? 요거 한번 재볼까요? 요거는 한번 써보자. 7.5cm가 돼요. 직경 7.5cm. 이것도 소분 다음 단계 같아요. 그쵸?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여기 아망떼랑 한번 비교 좀 한번 해볼까요? 사이즈? 여기 옆에 아망떼. 여기 아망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망떼가 참 큰 사이즈죠. 우리가 그걸 심기에는 우리 베란다에서는 아망떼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사이즈가 비슷해요. 아망떼랑 꼬두라미는 12종에 37,800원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우리 딸하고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화분. 여리여리하고 통통 튀는 그런 젊음이 느껴지는 그런 화분이에요.
너무 예뻐요. 이 화분도 너무 예쁘죠. 아우, 너무 예뻐요. 제가 예쁘다고 하고 예쁘다고 하는 거는 제 관점이에요. 제가 예뻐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행복한 그런 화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화분을, 이런 기분을 저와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느끼실 거예요. 너무 예뻐서. 예, 다음 화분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거 아시죠? <laughs> 보니또예요. 보니또 쉽죠? 이 아이도 사각분에 참 여러모로 쓸모있는 우리 베란다에서 쓸모있는 우리 베란다를 활짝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그런 보니또예요. 보니또는 지난번에 제가 특가 한번 했었죠. 제목이 뭐게요? <laughs> 이렇게 됐어요. 공장이 망했대요. 그래서 이 보니또 미니분을 사장님께서 많이 주문을 하셨어요. 29,900원이에요. 보니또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리본이 예쁘고 색색깔 예쁘고 얘도 사이즈 한번 재봐야죠. 요 아이 보니또 5cm가 돼요. 직경. 저는 화분을 고를 때 직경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높이도 중요하죠. 하지만 직경이 중요해서 심는 입구가 딱 맞아야 우리가 화분 다육이 심기 좋죠. 요거는 6.5cm가 됩니다. 요 보니또에는 무엇을 심을 수 있을까요? 글쎄요. 여기 보니또에는 우리 농장에 가면 1,000원짜리 요새 많이 보이시죠? 목대 있는 그런 아이들 심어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두 개 합식을 할 수 있어요. 요 보니또에는. 그리고 요즘은 창도 많이 나와서 요즘은 잎꽂이 창도 있더라고요. 그런 창들 심어보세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이거 가지고 심어보신 분들도 있으시죠? 요거는 합식용 8cm, 직경 8cm가 나와요. 이거는 합식용이나 철화, 작은 아이 철화 심으시면 너무 이뻐요. 보니또 이렇게 색깔 한번 보세요. 10종입니다. 이렇게 10종에 29,900원이고요. 우리 사장님 전화번호 또 알려드려야죠. <laughs> 우리 사장님 전화번호 010-3106-3661입니다. 그 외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돼요. 궁금한 건 물어보시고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하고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는 거죠. 얼마든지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전화 주세요.
요 아이, 예. 뭐로 보이시나요? 여러분께서는 복어로 보이시나요? 고래로 보이시나요? <laughs> 저는 복어예요. 복어. <laughs> 복어가 춤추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아이도 이름이 있답니다. 고래의 꿈이에요. <laughs> 아유, 진짜 우리 사장님 학원 다니시나 봐요. <laughs> 이름 짓는 학원. 고래의 꿈이랍니다. 고래의 꿈. 요 아이는 행잉화분이죠. 여러분 행잉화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걸어서 놓으면 그 늘어지는 아이들, 그 루비 네크레이스나 녹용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끈을 만들어서 이렇게 걸어 놓으셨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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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에다가. <laughs> 고래의 꿈이에요. 얘는 복어가 아니에요. 고래가 되고 싶은 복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래의 꿈이 되었대요. 예쁘죠? 요 행잉화분은 6종이에요. 고래의 꿈은 이렇게 보실까요? 예, 이렇게 있답니다. 고래의 꿈이 6종이에요. 색상 한번 보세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요 아이는 초록색, 노란색, 빨강색, 분홍색, 파랑색, 하늘색인가요? 예, 이렇게 있어요. 지금 양 옆에는 예, 구멍이 보이시죠? 요거 구멍, 요 구멍은 예, 끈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이에요. 그래서 끈도 함께 배송이 된답니다. 이렇게 고래의 꿈이에요. 아무리 봐도 복어인데. <laughs> 요 아이 이렇게 직경 한번 재드릴게요. 보자. 예, 9cm. 아이고, 9cm가 나와요. 아우, 진짜 여기에 루비 네크레스 있죠? 진주 목걸이 그거 진짜 잔뜩 심어서 걸어놓고 싶어요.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늘어지게 심어서 걸어놔 보세요. 진짜 이쁠 것 같지 않으세요? 와, 고래, 고래, 고래의 꿈. 복어의 꿈이 아닌 고래의 꿈이랍니다. 이 아이 가격 보세요. 행잉화분 고래의 꿈 6종이에요. 37,800원. 37,800원. 행잉화분 우리 다이소에서 많이 사서 쓰시죠? 아유, 다이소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요거 고래에 걸어주자고요. 고래 걸어두고 예쁘게 하늘하늘 거리는 거 함께 보시고, 예쁘다, 예쁘죠? 귀엽고 예뻐요. 사랑스럽죠? 우리 사랑스러운 고래의 꿈이었습니다.